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제가 영상 한 개밖에 안 올렸는데 이제 보니까 계속 올려야 될 것 같다고 하고요. 이제부터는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는 저희가 지금 시간이 있어서 많이 못할 것 같네요. 그래서 지금 간단하게 그냥 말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하려고 했던 게 자주 안 하던 걸 하려고 해요. 그러면 지금부터 먹방 시작해볼까요? 제가 이름은 모르지만 이걸 준비했습니다. 엄청 부드러워서 맛있어요. 너무 많이 먹었어. 이제 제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굿아이! 안녕!